취임 일주일 만에 트럼프 대통령을 맞이한 일본 새 총리 다카이치 사나와는 스승인 아베 신조 전 총리의 외교 매뉴얼을 그대로 꺼내 들었습니다. 바로 찬사, 경의, 그리고 선물의 3단 전략입니다. 자, 다카이치 총리는 아베의 골프 퍼터와 이 마스야마 히데키 선수의 사인이 담긴 골프백, 그리고 황금 골프공을 선물하면서 외교적인 메시지를 더했습니다. 이렇게 뭐 정상 간의 미일 관세 합의 이행 확인 문서와 핵심 광물 공급망 확보를 위한 협력 문서를 서로 이제 교환한 것으로 알려졌고요. 정부 간에도 서로 이제 교환을 한 내용들이 바로 7개 분야의 과학기술 협력에 관한 각서, 그리고 조선 능력 강화를 위한 협력 각서 등을 공유를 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아카사카 영빈관의 금빛홀, 그리고 스모 경기장의 추억, 뭐 Japan is back이라는 문구가 새겨진 모자까지 도쿄는 이 외교를 연출의 예술로 완성을 시켰습니다. 무엇보다 이제 NHK 등에서 주요 방송사들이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착륙을 하는 순간부터 모든 행렬까지 생중계를 하면서 보도를 했습니다. 자, 이렇게 일본은 아시아에서 이제 미국의 가장 믿을 수 있는 파트너 국가 중 하나로 부상을 했습니다. 자, 이에 따라서 대미 투자 관련 수혜가 예상되는 일본 상장 기업들이 두드러지게 나타나고 있는데요. 소프트뱅크, 미쓰비시 중공업, 미쓰비시 전기, 히타치, 무라타 제작소 등등 상당히 많은 기업들이 이번 프로젝트에 함께 참여를 하겠다고 의사를 밝혔고, 이에 따라서 긍정적인 흐름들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제 아시아 순방의 마지막 길로 접어들었습니다. 감성 외교와 실리 외교 두 장면으로 이제 나누어서 기억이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트럼프 대통령이 중시하는 건 뭐 정책보다는 관계, 실무보다는 감정인 것으로 보입니다. 그 점에서 일본은 이미 해법을 찾았고 한국은 진행 중에 있으며 이제 중국은 좀 해결을 해야 되는 그런 과정을 두고 있습니다.